안녕하세요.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오늘은 남미 에콰도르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한국이 보여준 진정한 우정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콰도르 외교부 차관 미겔 로메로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은 일로 아직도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이에요. 이 이야기는 2024년 3월 에콰도르가 국가적 위기에 직면했을 때부터 시작됩니다. 우리나라 해역은 말 그대로 무법천지가 되어버렸어요. 거대한 마약 밀수선들이 우리 바다를 장악하고 무고한 어부들을 납치하거나 실종시키는 끔찍한 일들이 매일같이 벌어지고 있었죠. 저는 매일 아침 출근길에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를 들으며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어젯밤 또다시 어부 3명이 실종되었습니다. 마약선들이 우리 해역에서 버젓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들이 끊이질 않았거든요. 우리 해군의 전력은 턱없이 부족했어요. 낡은 순찰선 몇 척으로는 첨단 장비를 갖춘 마약 조직들을 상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심각해지자 대통령께서 긴급 국무회의를 소집하셨어요. 대통령실 회의실에 모인 장관들의 표정은 모두 어두웠습니다. 국방장관이 먼저 입을 열었죠. 각하, 현재 상황으로는 우리 힘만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국제사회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대통령께서 무거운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해양 주권이 이렇게 무너져서야 어떻게 국민들 앞에 설 수 있겠나. 당장 미국, 중국, 유럽연합 등 주요국들의 긴급 지원을 요청하게. 그 순간 회의실 안의 공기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우리 모두 마음속으로는 알고 있었거든요. 강대국들의 도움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외교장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각하, 강대국들의 지원을 받으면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국민들의 생명이 위험에 처해 있는 상황에서 자존심을 차릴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사무실에서 늦게까지 각국 대사관에 긴급 지원 요청 공문을 작성했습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는 손가락이 떨렸어요. 우리나라의 절망적인 상황을 세계에 알리는 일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인지 모르실 거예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야 했으니까요. 며칠 후 강대국들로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연락을 준 것은 미국이었어요. 미국 대사가 직접 외교부로 찾아와서 회담을 요청했죠. 저는 기대 반, 걱정 반의 마음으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로메로 차관님, 미국 정부는 에콰도르의 어려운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사는 정중하게 말문을 열었어요. 우리는 최신형 군함과 첨단 장비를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속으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죠. 역시 미국이야, 빠르고 확실하게 도와주는구나. 하지만 그 다음에 나온 말이 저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다만 작전 지휘권은 미군이 담당해야 하고 에콰도르 남부 해안에 미군 기지 설치 권한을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향후 10년간 에콰도르 해역에서 미군의 자유로운 활동을 보장해주세요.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이건 도움이 아니라 사실상 우리 해군을 미군 산하 조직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였거든요. 잠깐만요, 대사님. 그렇다면 우리 해군의 독립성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더니 미국 대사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차관님, 지금 상황에서 독립성을 논할 때인가요? 실효적인 해결책을 원하신다면 우리 조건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였어요. 중국 대사관에서 온 연락도 겉으로는 달콤했지만 속내는 똑같았습니다. 중국은 에콰도르와 오랜 우정을 맺고 있잖아요. 우리가 군함을 제공하되 에콰도르 항구 사용권과 태평양 해상순찰 공동작전권을 달라는 것이었죠. 유럽연합도 비슷했습니다. 유럽의 선진 기술을 제공하되 에콰도르 해양자원 개발권과 어업권 일부를 공유하자는 조건을 내걸었어요. 저는 그날 밤 대통령께 보고를 드리러 갔습니다. 청와대. 아니, 대통령궁 집무실에서 대통령께서는 제 보고를 듣고 계시다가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치셨어요. 이게 도움인가, 침략인가? 우리가 도둑을 잡으려다가 집까지 빼앗기게 생겼구나. 참모진들도 모두 분노했습니다. 각하, 이건 명백히 우리 주권을 침해하는 조건들입니다. 차라리 우리 힘으로 버티는 게 낫겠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우리 힘만으로는 정말 한계가 있었거든요. 매일 우리 어부들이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존심만으로는 국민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때 외교부 김성우 과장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차관님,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신가요? 한국에서 연락이 왔는데 좀 특이한 제안이에요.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어떤 제안인데요? 라고 물었습니다. 김 과장의 대답은 정말 예상 밖이었어요. 한국에서 퇴역 군함 한 척을 무상으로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없대요. 조건이 없다고요? 저는 김성우 과장의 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지난 며칠간 강대국들의 까다로운 조건들을 들어왔던 터라 이 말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차관님. 한국 외교부에서 온 공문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대한민국 정부는 에콰도르 해양주권 수호를 위해 울산급 호위함 한 척을 무상으로 제공할 의사가 있습니다. 별도의 조건이나 대가는 요구하지 않으며 에콰도르 해역에 평화가 찾아오기를 바랄 뿐입니다. 김 과장의 목소리에도 놀라움이 섞여 있었어요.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지금까지 만났던 모든 국가들이 우리의 절망적 상황을 이용해 자신들의 이익을 챙기려 했는데 한국은 정말 아무 조건 없이 도움을 주겠다는 거였어요. 다음 날 한국 대사관에서 정식 면담 요청이 왔습니다. 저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한국 대사관을 찾아갔어요. 한국 대사 박민수 씨가 직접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박 대사님은 정중하면서도 따뜻한 인상이었어요. 로메로 차관님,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 대사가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저희가 제안한 군함 지원건에 대해 의문이 많으실 것 같아서 직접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물어봤어요. 대사님, 정말 조건이 없는 건가요? 지금까지 만난 다른 나라들은 모두 우리 주권을 제약하는 조건들을 내걸었거든요. 박 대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차관님, 한국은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겪으며 도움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때 많은 나라들이 조건 없이 우리를 도와주었어요. 박 대사의 설명이 계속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전쟁 당시 콜롬비아를 비롯한 남미 여러 국가들이 우리를 도와주셨죠. 그때의 은혜를 잊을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도움을 받을 때가 아니라 도움을 줄 때라고 생각해요. 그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그렇다면 정말 아무것도 원하지 않으시는 건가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했더니 박 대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다만 한 가지 부탁이 있다면 에콰도르 해역에 평화가 찾아왔을 때 한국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저는 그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정말 오랜만에 만난 진심 어린 제안이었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일이 가능할까? 혹시 나중에 뒤통수를 치는 건 아닐까? 워낙 다른 나라들의 이기적인 제안들을 많이 봐왔던 터라 쉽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한국의 제안 소식이 알려지자 국제사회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먼저 미국 대사관에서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로메로 차관, 한국의 제안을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제공하는 지원이 훨씬 규모가 크고 효과적입니다. 중국 대사관도 마찬가지였어요. 에콰도르가 한국과 손잡으면 이 지역 안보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심지어 유럽연합에서도 우려를 표명했죠. 이들의 반응을 보니 오히려 한국의 제안이 얼마나 파격적인지 알 수 있었어요. 더 큰 문제는 우리 내각에서 일어났습니다. 국무회의에서 국방장관이 강하게 반대 의견을 내놓았거든요. 각하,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한국도 분명 숨겨진 의도가 있을 거예요. 차라리 미국이나 중국의 조건부 지원이 더 확실합니다. 경제장관도 거들었어요. 한국은 아직 우리에게 검증되지 않은 파트너입니다. 미국이나 유럽과의 관계를 고려하면 한국과의 협력은 신중해야 해요. 재무장관까지 나섰습니다. 무상 지원이라고 하지만 나중에 경제적 대가를 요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이런 반응들을 보며 답답했어요. 물론 신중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적어도 한국의 진심을 확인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대통령께서 결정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메로 차관, 자네가 직접 한국의 진정성을 조사해보게. 정말 조건 없는 도움인지 아니면 다른 속셈이 있는지 철저히 파악해야 해. 대통령의 지시는 명확했어요. 만약 한국이 정말 순수한 의도라면 우리도 진지하게 고려해 볼 만하지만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과감히 포기하게. 저는 특별조사팀을 꾸려서 한국의 해외 지원 사례들을 샅샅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필리핀에 연락했어요. 필리핀도 몇 년 전 한국으로부터 해양순찰선을 지원받았거든요. 필리핀 해양경찰청장과의 화상회의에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로메로 차관님, 한국은 정말 조건이 없었어요. 순찰선을 주고 나서도 우리 영해나 항구 사용권 같은 걸 전혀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 해양경찰관들을 한국에 초청해서 훈련까지 시켜줬어요. 필리핀 청장의 증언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콜롬비아에도 연락했어요. 콜롬비아는 한국 전쟁 당시 한국을 도왔던 나라였고 최근에도 한국과 여러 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었거든요. 콜롬비아 외교부 차관의 대답도 비슷했어요. 한국은 우리가 한국 전쟁 때 도움을 준 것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은혜를 갚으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드문 국가죠. 아프리카의 여러 국가들에도 문의했습니다. 가나에서는 한국이 건설해준 병원이 지금도 우리 국민들을 살리고 있다고 했고, 르완다에서는 한국의 기술 지원으로 우리나라 정보통신 인프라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증언했어요. 모든 나라가 한결같이 한국은 정말 조건 없는 도움을 줬다고 말했습니다. 조사를 계속하면서 저는 한국의 독특한 외교 철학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외교부의 한 고위 관계자와 비공식 면담을 가졌는데 그분이 해주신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로메로 차관님, 한국은 스스로를 은혜 외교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도움을 받았던 기억을 절대 잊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남을 도울 수 있는 위치가 되었을 때 그 도움을 베푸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분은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우리를 도와준 나라들 중에 남미 국가들도 있었어요. 콜롬비아, 칠레, 우루과이. 이들 나라가 우리에게 베푼 은혜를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에콰도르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이유예요. 저는 그분의 말을 들으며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정말 오랜만에 만난 진정한 외교였거든요. 이익 계산이 아니라 인간적인 정과 의리를 바탕으로 한 관계 말이에요. 더 놀라운 것은 한국의 지원 방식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대부분 자국 기업의 이익을 위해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정말 상대국의 필요에 맞춰서 도움을 주더라고요. 한국국제협력단 관계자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우리는 맞춤형 지원을 원칙으로 합니다. 에콰도르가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이 해양 치안 능력이라면 거기에 최적화된 지원을 해드리는 거죠. 울산급 호위함은 연안 방어와 해상 순찰에 최적화된 함정입니다. 에콰도르의 상황에 딱 맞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의 지원은 단순히 장비만 주는 게 아니었어요. 함정 운용 교육, 정비 기술 전수, 심지어 장기 부품 공급까지 종합적인 패키지로 지원한다는 거였죠. 우리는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그래야 진정한 도움이 되니까요. 조사 과정에서 만난 한 한국 해군 제독의 말씀도 잊을 수 없어요. 우리 한국 해군의 모토가 바다를 지키는 것은 평화를 지키는 것입니다.
에콰도르의 바다에 평화가 찾아온다면 그것이 곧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조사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만난 진짜 우정이었거든요. 한국은 무기를 파는 나라가 아니라 신뢰를 심는 나라였어요. 이런 나라와 함께한다면 우리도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대통령께 보고를 드렸을 때 대통령께서도 깊이 감동하셨어요. 로메로 차관, 이런 나라가 정말 있구나. 한국과의 협력을 추진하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국제협력의 모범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드디어 한국과의 정식 협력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협정 조인식은 에콰도르 대통령궁에서 열렸는데 한국에서 해군 작전사령관이 직접 참석해 주셨어요. 협정서에는 정말 놀라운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울산급 호위함 한 척을 완전 무상으로 이전하되 함정 개조 비용, 운송 비용, 초기 운용 교육 비용까지 모두 한국이 부담한다는 것이었어요. 게다가 향후 5년간 정비 부품과 기술 지원도 무료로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정말 파격적인 조건이었죠. 협정 조인 후 한국 측 대표단이 해준 말이 지금도 기억에 생생해요. 에콰도르의 바다에 평화가 찾아오는 것을 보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보상입니다. 함정의 이름은 에콰도르에서 직접 정해주세요. 우리는 함정의 이름을 콜라도라고 정했습니다. 에콰도르 서부 해안의 아름다운 지명에서 따온 이름이에요. 콜라도는 붉은 땅이라는 뜻인데 우리 국민들의 뜨거운 마음을 상징하는 의미도 담았죠. 한 달 후 콜라도함이 에콰도르에 도착했습니다. 부산항에서 출발해 태평양을 건너온 이 함정을 보는 순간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길이 120m, 배수량 2,300톤의 당당한 군함이 우리 과야킬 항구에 입항하는 모습은 장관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 해군 교관단이 함께 왔다는 것이었어요. 20명의 한국 해군 전문가들이 우리 해군 장병들을 위해 석 달간 머물면서 함정 운용법을 가르쳐 주기로 했거든요. 그들의 전문성과 열정은 정말 대단했어요. 한국 교관단장인 김철수 대령이 첫 교육에서 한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함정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에콰도르 국민들의 평화로운 일상을 지키는 희망의 상징이에요. 우리가 함께 이 바다를 평화롭게 만들어 봅시다. 콜라도함의 장비는 정말 첨단이었어요. 76mm 주포, 대함 미사일, 대공 미사일, 그리고 최신 레이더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장비를 우리 해군이 완전히 숙달할 수 있도록 한국이 끝까지 책임져 준다는 점이었어요. 교육 과정에서 우리 해군 장병들은 놀라운 발전을 보였습니다. 한국 교관들의 체계적이고 친절한 지도 덕분에 복잡한 무기 체계도 금세 익힐 수 있었거든요. 특히 한국 교관들이 스페인어로 교육 자료를 준비해온 것에는 정말 감동했어요. 우리가 에콰도르에 와서 가르치는 것이니까 에콰도르 해군이 이해하기 쉽게 준비하는 것이 당연하죠. 김 대령의 이런 마음가짐이 모든 교관들에게서 느껴졌어요. 정말 진심으로 우리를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전해졌습니다.
콜라도함의 첫 실전 투입 날이 드디어 왔습니다. 2024년 7월 15일 우리 해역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마약 밀수선단이 발견되었다는 정보가 들어왔어요. 무려 10척의 고속정으로 구성된 거대한 밀수 조직이었습니다. 긴급 작전회의가 소집되었어요. 해군 작전사령관이 상황을 브리핑했습니다. 적 선단은 최신 장비로 무장하고 있으며 이들을 그냥 두면 우리 해역이 완전히 그들의 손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모든 참석자들의 표정이 긴장으로 굳어졌어요. 콜라도함 준비 상황은 어떤가? 작전사령관의 질문에 콜라도함 함장인 라미레스 중령이 대답했습니다. 완벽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 교관들의 지도 덕분에 모든 승조원이 자신 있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어요. 작전명은 바다의 평화로 정해졌습니다. 새벽 5시 콜라도함이 항구를 떠났어요. 함교에서 바라본 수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태양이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곧 전투가 시작될 거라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어요. 오전 9시 드디어 적 선단과 조우했습니다. 마약 밀수선들은 우리를 보자마자 도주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콜라도 함의 속도와 기동성은 그들을 압도했습니다. 전 함정에게 경고. 즉시 정선하고 항복하라. 확성기를 통한 경고 방송이 바다에 울려 퍼졌어요. 하지만 밀수선들은 항복하지 않고 오히려 무력으로 저항했습니다. 그들이 먼저 총격을 가해왔어요. 함장님, 적이 공격해옵니다. 레이더 요원의 급박한 보고가 들렸습니다. 라미레스 함장이 침착하게 명령했어요. 76mm 주포 발사 준비. 경고사격부터 시작한다. 첫 번째 경고사격이 물기둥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적들은 계속 저항했어요. 실탄 사격 허가. 드디어 콜라도 함의 주포가 위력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한 사격으로 적의 주력선 한 척을 무력화시켰어요. 전투는 2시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콜라도 함의 압도적인 화력과 기동성 앞에 마약선들은 하나둘 항복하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조직의 두목인 카를로스 메디나가 체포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마약 50톤과 현금 500만 달러가 압수되었어요. 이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 언론이 주목했습니다. CNN에서는 에콰도르, 한국의 도움으로 마약 조직 섬멸이라는 제목으로 대서특필했어요. BBC는 작은 나라의 큰 우정이 만든 기적이라고 보도했고, 프랑스 르몽드는 한국의 조건 없는 도움이 남미의 평화를 가져다라고 칭찬했습니다. 콜라도 작전의 성공 이후 국제사회의 한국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유엔 본부에서 열린 국제해양안보 컨퍼런스에 한국 해군 이순신 제독이 기조연설자로 초청받았어요. 저도 에콰도르 대표로 참석했는데 이 제독의 연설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존경하는 각국 대표 여러분, 한국은 무기를 수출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희망을 나누는 나라입니다. 이순신 제독의 첫 마디부터 회의장이 조용해졌어요. 에콰도르와의 협력은 단순한 군사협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평화를 향한 공동의 노력이며 진정한 국제사회의 연대 정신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제독의 연설이 계속되었어요. 한국은 과거 어려웠던 시절 많은 나라들로부터 도움을 받았습니다. 특히 남미 국가들이 한국 전쟁 당시 우리를 도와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그 은혜를 갚을 때입니다. 회의장 곳곳에서 감탄의 한숨이 들렸어요. 콜라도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뢰의 상징이며 조건 없는 우정의 증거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전 세계 평화를 위해 이런 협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연설이 끝나자 회의장 전체가 기립박수로 화답했어요. 연설 후 각국 대표들이 이순신 제독을 에워쌌습니다. 브라질 대표는 정말 감동적인 연설이었습니다. 한국의 외교 철학을 본받고 싶어요 라고 말했고, 아프리카연합 대표는 한국은 진정한 글로벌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고 칭찬했어요. 저도 제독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제독님, 한국 덕분에 우리 에콰도르가 새로운 희망을 찾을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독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어요. 로메로 차관님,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한국과 에콰도르는 더 큰 꿈을 함께 이뤄나갈 거예요. 몇 달 후 한국 대통령이 에콰도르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이는 양국 관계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어요. 공항에서부터 시민들이 태극기와 에콰도르 국기를 흔들며 환영했습니다. Korea, amigo 라는 구호가 공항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콜라도함은 이제 에콰도르 해역의 평화 수호자가 되었어요. 매일 새벽부터 저녁까지 우리 바다를 순찰하며 어부들의 안전한 조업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마약선 실종 사건은 콜라도 함 투입 이후 완전히 사라졌어요. 어부들은 이제 안심하고 바다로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